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풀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거룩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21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역대하 5장 5절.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시편 60편 6절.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시편 99편 9절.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디모데전서 2장 15절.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시편 43편 3절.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스가랴 2장 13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히브리서 9장 13절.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출애굽기 30장 36절. 그 향 얼마를 곱게 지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시편 111편 9절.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아멘.
3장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누가 여러분을 현혹했습니까? 여러분의 눈앞에 메시아 예수와께서 범법자로 죽임 당하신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서 이 한 가지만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토라의 명령들을 율법주의적으로 지켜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들은 것을 믿고 그것에 충실함으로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시작한 일을 여러분의 힘으로 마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겪은 것이 헛된 일입니까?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고난은 분명 헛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 기적을 행하신 것은 여러분의 토라의 명령들을 율법주의적으로 지켜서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들은 것을 믿고 그것에 충실해서입니까? 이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신실했으므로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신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명심하십시오. 또한 타나크 구약 성경은 이방인들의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의로 여기실 것을 미리 알고 아브라함에게 모든 고임 이방인들이 너와 관련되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미리 복음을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신실하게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실했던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습니다. 토라의 명령들을 율법주의로 행하려는 모든 사람은 저주 아래에 삽니다. 이는 토라 두루마리에 쓰인 모든 것을 계속 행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 행하지 않는 사람은, 계속 행하는 사람은 구분이 되죠. 이제 율법주의를 통해 하나님께 의롭다고 선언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는 그러나 의로운 사람은 그의 신실함으로 자기의 삶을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율법주의는 믿음과 신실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사람은 이것들을 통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한 구절을 유용한 것입니다. 메시아께서는 우리를 대신해 저주를 받으셔서 토라에서 말하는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이는 타나크 구약 성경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 예수와께서 이 일을 행하신 것은 이방인들이 그분과 연합하여 아브라함에게 선포된 그 복을 받고 믿음과 신실함을 통해 우리가 약속된 것, 곧 성령을 받기 위함입니다. 형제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누군가가 서원을 하면 다른 사람이 그것을 무효로 하거나 그것에 덧붙일 수 없습니다. 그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하신 것입니다. 마치 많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후손들에게 라고 하지 않고 한 사람을 뜻하는 너의 후손에게 라고 하셨습니다. 이 한 사람이 바로 메시아이십니다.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430년 후에 생긴 토라의 법적인 부분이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을 무효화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폐지하지도 못합니다. 만일 그 유업이 토라의 법적인 부분에서 나왔다면 그것은 더는 약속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토라의 법적인 부분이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약속하신 그 후손이 오실 때까지 범법으로 인해 덧붙여진 것입니다. 게다가 그것은 천사들과 한 중재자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중재자는 한 사람 이상을 의미하지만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토라의 법적인 부분이 하나님의 약속에 반대한다는 의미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토라의 법적인 부분이 그 자체로 생명을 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의인은 실제로 그러한 토라를 율법주의적으로 지켜서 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타나크 구약 성경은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습니다. 이는 메시아 예수와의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약속된 것이 계속해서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하심이 오기 전에 우리는 토라를 율법주의로 왜곡한 결과가 가져온 제도에 토라의 율법적인 부분에 갇혀서 아직 오지 않은 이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하심이 드러날 때까지 감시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토라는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후견인 역할을 하여 우리가 믿음과 신실함으로 의롭다고 선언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하심의 때가 되었으므로 우리는 더는 후견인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메시아와 연합하여 이 신뢰할 수 있는 신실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메시아 안에서 잠긴 여러분 모두는 메시아 옷을 입었습니다. 그 안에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노예도 자유인도 남자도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메시아 예수와 연합하여 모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메시아께 속했으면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약속에 따른 상속자입니다. 4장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상속자가 어린아이일 때는 비록 그가 재산의 법적 소유주이기는 하지만 노예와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는 아버지가 미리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관리인들 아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어린 아이였을 때는 세상의 초보의 영들 아래에서 노예 노릇을 했습니다. 그러나 약속한 때가 이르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여자에게서 태어나셨고 토라의 율법주의적 왜곡이 일반적이던 문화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는 그분께서 율법주의 아래 있는 자들을 구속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자기 아들의 영을 보내셔서 그 영이 아바 아버지, 즉 사랑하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통해 여러분은 더는 노예가 아니라 아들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아들이면 또한 상속자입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몰랐을 때 여러분은 어떤 존재들에게 노예 노릇을 했는데 사실 그들은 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고 더욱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러분은 그렇게 무력하고 형편없는 초보의 영들에게 되돌아갔습니까? 여러분은 또다시 그것들의 노예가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은 특정한 날과 달과 절기와 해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 가운데서 한 일이 헛수고가 아닌가 두렵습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되었으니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내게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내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은 내가 몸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내 몸 상태가 여러분이 충분히 나를 거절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내게 경멸하거나 혐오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나를 하나님의 천사인 것처럼 그리고 내가 메시아 예수와 그분인 것처럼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느꼈던 기쁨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내가 확신하건대 여러분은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의 눈이라도 빼서 내게 주었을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진리를 말함으로 여러분의 원수가 되었습니까? 사실 이 선생들은 여러분에게 열심이지만 그들의 동기는 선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우리에게서 갈라놓고 여러분이 그들에게 열심을 내기 원합니다. 선한 의도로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실제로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든 없든 간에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나는 여러분 안에 메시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계속 여러분을 해산하는 고통을 겪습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 있어 다른 어조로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토라를 율법주의로 왜곡한 체제에 복종하기 원하는 여러분, 내게 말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토라가 말하는 것을 듣지 못합니까? 토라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은 노예인 여자에게서 낳고 다른 아들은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았다고 말합니다. 노예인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인간의 제한된 능력에 따라 육신을 따라 낳지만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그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통해 약속을 통해 낳습니다. 다음은 이것에 대한 미드라시 우화적 해석 또는 설교입니다. 두 여자는 두 계약입니다. 하나는 시나이 시내산에서 왔고 노예가 될 자녀들을 낳았는데 바로 하갈입니다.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나이 시내산에서 지금 예루살렘에 해당합니다. 지금의 예루살렘이 그들의 자녀들과 노예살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로우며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타나크 구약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너 불임여야 기뻐하여라. 진통을 겪지 못한 여인아 환호성을 터뜨리고 소리쳐라. 버림받은 아내는 남편 있는 아내보다 많은 자녀를 둘 것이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이츠하크, 이삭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에 언급된 자녀입니다. 그러나 그때 제한된 인간의 능력으로 태어난 자가 성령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통해서 태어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타나크 구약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자 노예와 그녀의 아들들을 내쫓으라. 절대로 여자 노예의 아들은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함께 상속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자 노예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입니다. 5장 메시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것은 자유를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노예의 멍에에 여러분 자신이 매이지 않게 하십시오. 내 말을 명심하십시오. 아멘. 시편 86편 17절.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동승 신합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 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 그의 사자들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천군 천사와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주옵시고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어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생명이요 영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